자, 앞서 설명해 드린 대로 제가 공유기를 저희 집 거실에 설치했습니다. 설치하고 지금 다시 촬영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공유기를 설정을 하고, 어, 그 다음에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아이피타임 설치 도우미를 설-, 어플을 다운받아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저는 미리 어플 다운받았고요. 자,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피, 아이피타임 설치 도우미가 나오겠고요. 쭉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보면은 공유기를 전원을 잘 껴서 설치했는지, 그 다음에 불이 들어오는지 확인하라고 메시지가 나오게 되겠죠. 자, 요즘에 저는 확인을 했기 때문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거기 검색하죠. 그러면 검색이 됩니다. 여기서 A, 아이피타임 에이 삼천팔 다시 엠유, 아이피타임 에이 삼천팔 다시 엠유가 되죠. 자, 이걸 선택해서 넘어가겠습니다. 공장 초기화된 아이피타임에 접속했습니다. 자, 처음으로 시작하는 아이피타임에 접속이 된 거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를 들면 아이피타임 주소하고 현재 아이피 주소, subnet mask, 네, 무선 네트워크, 아이피타임, 아이피타임 파이브지까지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나오죠. 자, 이거는 파이브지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 자, 아이피타임을 확인 중이라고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확인되면 success, 자, 승인한다, 가능하다라고 메시지가 뜨죠. 깜빡깜빡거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관리자 계정 및 무선 네트워크 설정을 진행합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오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설정한 계정이 나오는데, 이 계정 같은 경우는 영문으로만 가능합니다. 영문으로. 제조사마다 다르지만 아이피타임은 영문으로 써야 된다고 합니다. 자, 암호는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공 여덟 자로 하겠습니다. 자, 보통 한 여덟 자 정도로 해야 된다고 하니까 여덟 자로 하겠습니다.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조커 암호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공으로 됐죠. 이렇게 해서 관리자 계정이 설정이 됐습니다. 삼 사 오 칠 칠 팔 구로 암호가 설정이 됐고요. 오 기가짜리, 자, 빠상면인데 오 기가짜리 이거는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 암호로 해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잊어버리시면 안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암호 설정 하고 접속할 수 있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좀 시간이 걸리네요.
음, 자, 이렇게 설정이 적용됐는데 접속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접속이 됐습니다. 접속이 됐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종료 버튼을 누르게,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끝난 겁니다. 자, 끝나게 되는 거고요. 자, 범위 종료를 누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누르게 되면, 자, 와이파이로 가보겠습니다. 방금 제가 접속했던 자, 빠상맨이 나오게 되죠. 빠상맨 파이브지가 검색이 되고, 현재는 이 점 사 기가헤르츠짜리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제 제가 뭐 오 기가짜리 쓰고 싶다라고 하면 오 기가짜리로 연결하시면 오 지짜리 하면 아까 비밀번호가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번이었죠. 그래서 연결하시면 자, 파이브맨, 빠상맨 파이브지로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쓰실 수가 있는 거죠. 일부 화면이 같죠. 처음 접속이라 좀 속도가 느립니다. 하지만 파이브 속도, 파이브지 속도. 자, 이렇게 해서 와이파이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쭉 설명서 따라서 가시면 되겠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아이피타임 같은 경우는 어플로드 가능하기도 하고, 또 뭐 저가형 제품 같은 경우는 씨디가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은 그 씨디가 별로 없는데 어플로드 쓸 수 있게끔 대부분 만들었는데, 혹이나 또 씨디로 들어온 제품이 있으니까 씨디 같은 경우는 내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에 씨디에 있는 프로그램을 깔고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비밀번호 설정해서 안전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아이피타임 또는 인터넷 공유기, 아이피타임이 아니더라도 타사 브랜드라도, 타 브랜드라도 이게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다 그 공유기 설정하실 때 집안의 중간 정도에 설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쪽 구석에 놓게 되면 맨 끝에 있는 부분이 잘 안 될 수 있으니까 항상 거실 중앙 중간 부분에 설치하시는 게 좋습니다.